김치를 투하해주세요. 마지막으로 한 스푼.
단촐하지만 정성 담긴 저녁 식사. 남편 고마워. 잘 먹을게. 집에 어서 들어와. 맛은 한번 더 먹어보고. 그냥 김치찌개 맛. 맛은 남편이 차려줬기에 맛있는 맛.
아내가 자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 변비에 좋은 철분제를 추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아내가 보건소에서 받은 헤모카바라라는 철분제를 먹은 뒤로부터 변비가 너무 심해진 거예요. 변비가 한 4일 정도까지 가니까 아내의 컨디션도 너무 안 좋아져 가지고 아, 이게 뭐가 진짜 잘못됐구나 싶은 거예요. 그래서 바뀐 게 이제 철분제밖에 없으니까 지역 맘카페에서 검색을 좀 해가지고 제가 철분제를 구매를 했는데, 이 네, 바로 녹십자에서 나온 훼리너프입니다. 변의 신호가 오면 그때그때 화장실을 가야 되는데 좀 그러지 못하니까. 근데 평균 변을 한 이틀에 한 번 정도 보면 그나마 아, 좀 괜찮다 라고 할 정도인데, 이 제품으로 바꾸고 나니까 정말 거짓말 같이 이튿날부터 바로 하루에 한 번씩 화장실을 가는 거예요. 저도 믿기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철분제를 바꾼 지 약 보름 정도가 됐는데 매일매일 빠지지 않고 하루에 한 번씩 변을 지금 보고 있고요. 그래서 이런 좋은 제품을 여러분들께 제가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었습니다. 네, 일단 이 제품은 일반 의약품으로 약국에서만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보시면 이렇게 두 통으로 60캡슐, 60캡슐 해서 총 4달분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안쪽에 이렇게 보시면 총 6개로 소분화 돼 가지고 하나씩 드시면 됩니다. 제가 알아보니까 위에서는 그대로 통과가 되고 소장하고 십이지장에서 이제 흡수가 빨리 돼서 구역질이나 속쓰림 같은 그런 위장장애가 없다고 합니다. 아내도 이걸 먹고 난 뒤에 불편함이나 속쓰림 같은 건 전혀 없었고, 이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가격은 4달분 이렇게 해서 약국에서 한 7만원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사실 그 맘카페에서 뉴트리코라는 철분제도 제가 추천을 받았는데 이거는 한 10만원 정도가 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제품에 비하면 이 정도 가격도 뭐 괜찮지 않나, 4달분이니까. 이 시기에 같이 먹은 과일이 또 있거든요. 키위입니다. 키위. 네, 여기 제스프리 키위인데요. 우리 철분제를 바꾼 그날부터 하루에 2개씩 깎아서 먹였거든요. 근데 사실 이것 때문인지 몰라도 암튼 드라마틱하게 변을 아내가 너무 잘 보니까 아, 키위의 영향도 좀 있지 않나? 아무튼 그런 지독한 변비에서 빠져나오니까 가끔씩 이제 집안일도 기분 좋게 하고, 그래서 혹시나 철분제를 드시는 중기 임산부분들 중에 변비로 좀 고생을 하시고 계시는 분이 있다면 철분제를 한번 바꿔보시는 것도 네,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저는 광고가 아니겠죠. 네, 아무튼 철분제 추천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키위. 자, 이거 뭐 내가 줄게. 나보다 이거 뿌렸어. 맛있다, 그치?
응. 나비.
아유, 맛있다.
나먹으라고 얼마나 보내주신 거야.
동영상 찍고 있어요. 말 이쁘게 하세요. 아,
응.
2개 깎았으니까 또 줘야 돼.
응. 이걸 다 먹어야 돼. 그래야지.
아, 지금? 왜? 시원해? 아픔 얘기해? 제일 시원한 데 있으면 얘기하고. 다리가 띵띵 부었네.
그치. 아, 그쪽 라인 시원해.
여기?
아, 너무 세게 말고. 아, 그래서 앞쪽으로 좀.
엉덩이가 뜨는 곳 없이 깊게 마시며 무릎을 세워 반대로 내쉬며 지그시. 힘들면 발목을 잡아 마시는 호흡에 등 뒤를 발날을 잡고 오른손은 한 뼘 더 앞으로 마시며 허리를 아래 고개를 들어 시선을 천장 향해 바라봅니다. 다시 마시며 골반이 열리고 가슴.